그래서 일 년, 일 년 미뤘나? 거의 일 년 미룬 듯? 어, 작년에 오른쪽 빼고 왼쪽을 빼야지 빼야지 하고서 위아래를 같이 빼야 되는 거다 보니까 어금니까지 다 썩었다고요? 쉣. 너무 무섭다. 치과에서 뽑아야 된다고 하면 무조건 뽑아야 한 개까지 간 거야. 근데 작년에도, <laughs> 작년에도 그랬습니다. 작년에도 갔을 때도 똑같았어.
이초홍 유튜브.
반갑습니다. 나는 아 제가 진짜 너무 죽, 죽겠네. 이게 잇몸 역대급으로 부어가지고 이게 거의 사랑니 뽑고 다음날 마취가 풀린 느낌? 그 정도로 부어, 부어 있어서 지금 가만히 있는데도 아파. 부어서 입이 안 벌려져가지고 밥을 못 먹어요. 그리고 진짜 너무 제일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? 웬만하면 이게 막 부, 사랑니 쪽이 부은 게 대부분 웬만하면 뭐 원래 입 벌려가지고 거기 안쪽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너무 부어서 입이 안, 안 벌어져가지고 지금 입을 못 벌려서 못해. 입을 못 벌려가지고 치료도 못, 못해 지금. 이게 임파선이 엄청 심하게 부으면서 잇몸이랑 같이 부으면서 저기 턱 관절 쪽도 같이 부은 거예요. 지금 염증이. 그래서 입이 안 벌어, 안 벌어지더라고요. 역대급이긴 해. 그래서 지금 대학병원 쪽에 바로 소견서 써주신 데서 써주시고. 근데 솔직히 말하는 게 힘들고 먹는 게 힘든 건지 게임하는 게 힘든 건 아니라서 어제는 게임하기도 힘들었거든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약을 먹지 않으면 입에서 침 삼킬 때도 따갑고 입에서 그 염증 맛이 나. 약을 안 먹으면. 근데 지금 자고 일어나서 이제 약 먹을 거라. 지금 그래서 스프 먹고 있어요. 아파가지고. 죽이랑 스프만 먹고. 그냥 어제가 대박이었어. 어제는 발음도 안 됐거든. 어제는 지금보다 더 심해서 지금은 그래도 발음이라도 조금 되는 편이고 어제는 아유, 아유, 네, 네, 이렇게만 했어요. 진짜로. 너무 심해가지고. 물도 잘 안 넘어간다요. 물 잘 넘어가는데요? <laughs> 그냥 씹는 게 그런 게 안 되는 거지. 마실 거류는 잘 넘어가요. 그건 맞아. 물도 못 마실 정도면 입원해야지. 엄청 아프긴 해. 어질어질하더라고. 다들 몇 시간 만에 성불했냐고요? 얼마 만에 했더라? 한 여덟 시간? 그것 때문에 솔직히 근데 더 아팠던 것도 있는 것 같아. 그때 좀 너무 아프긴 했지. 그치. 그때 건강과 함께 날려먹은 것도 없잖아 있긴 하지. 스프 다 먹고 빨리 약 먹어야지. 또 약 기운 떨어지기 전에 먹어놔야 안 아프다고. 약 먹으면 진짜 하루 종일 자는 것 같아. 어제도 약 먹고 푹 자고. 그 뭐야 항생제랑 진통제랑 같이 들어있는 거라 그런 듯? 으, 약을 먹자.
지금 약 기운이, 아침 약 기운이 아직 있을 때? 그때 빨리 먹어야지. 지금도 그렇지만 제 볼등이가 어떻냐면 봐봐요. 사람이 원래 얼굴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. 근데 지금 내 볼때기는 그림상 여기가 오른쪽이라고 할게요. 이쪽, 이쪽이 오른쪽이라고 할게요. 이래. <laughs> 레전드라니까? 진짜 내 볼 이래 지금. 이쪽만. 여기가 띵띵 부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훅 부은 거야. 그래서 여기만 지금 저래. 누구한테 어디 맞았냐고요? 말 너무 심하네. 얼탱이가 없어. 아, 저래가지고 너무 아프더라고. 이가 썩은 거 아니냐고? 아, 매복 사랑니가 썩은 거 아니냐고? 그 말인 거죠? 그럴 수도 있어요? 매복 사랑니가 썩어서 그런 걸 수도 있나? 아니면 안에 옆에 이빨 뿌리 건드려서 염증 생겼을 수도 있어요. 어, 그럴 수도 있겠네. 근데 보니까 그 선생님이 그냥 그냥 그 이빨이 너무 그거라고 하던데. 이 그 잇몸 덮인 데 쪽으로 그 그냥 음식물 들어가서 염증 생긴 것 같다고 하던데. 근데 사랑니는 빨리 뽑아야 될 것 같다고. 빨리 잡아야죠. 하, 일 년, 일 년 미뤘나? 거의 일 년 미룬 듯? 작년에 오른쪽 빼고 왼쪽을 빼야지 빼야지 하고서 위아래를 같이 빼야 되는 거다 보니까 어금니까지 다 썩었다고요? 쉣. 너무 무섭다. 치과에서 뽑아야 된다고 하면 무조건 뽑아야 한 개까지 간 거야. 근데 작년에도, <laughs> 작년에도 그랬습니다. 작년에도 갔을 때도 똑같았어. 근데 이 정도까지 부은 거는 이번이 처음인 거고, 작년에도 똑같이 <clears throat> 어 이거는 바로 뽑아야겠다라고 했었어. 이게 근데 솔직히 작년에 좀 뽑, 뽑아야지 뽑아야지 하고서 좀 정신없이 지내오느라 못 뽑았는데, 이번에는 왼쪽 아래에 있는 거 뽑으면서 아야야 위에 있는 것도 뽑아야 되거든요. 저는 솔직히 무서워서 안 뽑는 거. 저 이미 오른쪽 뽑았어요. 이미 오른쪽은 뽑았어요. 매복. 안 아팠는데 그때. 사람들이 하도 겁내 겁줘가지고 엄청 쫄면서 갔는데 되게 빨리 뽑았는데 어 그냥 잠만 잤어요. 그냥 그거보다 그냥 다른 것 때문에 너무 정신없이 지내느라 가야지 가야지 이러고 있다가 한번 예약 잡았었는데 그때 코로나 너무 심해져가지고 그래서 한 번 못 갔다가 그러고 나서 한 번도 안 간 듯? 아, 근데 나, 난 건 다 정상적으로 났더라고요. 보니까. 어제 혹시 몰라서 레, 그 엑스레이 한 번 더 찍었는데 아, 저 그냥 뽑기만 하면 돼.
아, 아 잠시 아, 제가 지금 이게 이거 붙고 나서 두 가지 일을 한꺼번에 못함. 그래서 예약을 잡고 있는 도중이었는데 이번 주에 아브렐 <laughs> 스케줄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그것 좀 이야기 좀 하느라. 멀티 원래 못하지 않냐고. 어? 저 원래 멀티 잘했음. 아마도요? 어, 약이 독하긴 독한가 보다. 배 아픈데? 님들 죄송한데 사랑니는 어디 어디 과를 가야 되는 거야? 아니 치과 치과 내에서도 그 막 구강내과, 구강악, 아, 구강악 안면외과, 소아치과, 뭐 영상치과, 치과학 교정과, 치과 보존과, 치과 보철과, 치주과, 통합치의학과 이런 게 있는데? 아니, 당연히 소아치과가 아닌 걸 알죠. 치과 안에 그렇게 또 나눠지냐고요? 구강내과로 가야 된다고? 어, 그냥 제가 제가 그냥 네이버 한번 검색해볼게요. <laughs> 구강 구강악 안면외과. 뭐지? 구강악 안면외과를 눌렀는데 선생님들이 다 임플란트 관련인데? 어라? 뭔가 잘못되었는걸? 그럼 외과 붙은 거 다 눌러보자고? 천재적인걸. <laughs> 어, 찾았어. 아니 통합치의학과를 눌렀더니 사랑니 발치에 관련된 선생님 계시는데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다음 주 목요일이 제일 빠른 시간인데요? 아니 근데 어차피 거기 병원에서 예약 잡고서 예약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약 더 필요하면 더 준다고 했어. 상관없어. 근데 차라리 다음 주가 낫지. 갑자기 막 한번 자주 걸린다던가 그런 거 아닌 게 어디긴 해. Good, 예약했습니다. 어차피 가서 바로 못 뽑아.
또 생존신고 방송.
아니요? 오늘 숙제 좀 해야죠. 집에서 못 뽑냐고요? 와, 집에서 뽑다 뒤질 듯? 진짜로? 집에서 뽑다 뒤질 것 같은데?